안녕하세요, 히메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과연 사람들은 brainrot을 기부해줄 것인가 입니다. 어떻게 보면 사기꾼 잡아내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제 본계는 사기 당할까봐 부계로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고고싱. 저기 기부해준다는 사람이 있네요. 응, 벌써부터 사기꾼 냄새가 나네요. 크크크크. 시크릿 있다고 속여볼게요. 웜, 왠지 차단할 것 같은 기분이 들죠? Wow, unbelievable. 로스콤비 이벤트 한다는 사람이 있네요. 역시 사기였네요. 짝짝짝. 이번엔 제가 기부해달라고 구걸하겠습니다. 기지에 시크릿 하나 없으시네요. 대체 뭘 기부한다는 거죠잉? 오, 내 기지에 common밖에 없는데 내 걸 사기치려고 하다니. 이야스! 내 몽둥이 펀치! 크크크크크카카카카큐. Common이라도 뺏어가려 하다니 참 불쌍하네요. 유유. 사기꾼들 덕분에 오늘 콘텐츠 하나 뽑았네요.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영상 반응 좋으면 2탄 가져올게요. 외역. 사기 조심하시고 그럼 안녕공.